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2020년 2월 21일 금요일 오후입니다. 예, 어제 2월 20일 그 목요일이죠. 어제 청와대가 무지하게 바빴습니다.
네.
예, 점심 때는 문재인 대통령 또 김정숙 여사, 짜파구리,
네.
봉준호 씨 기생충 팀들을 모아놓고 먹고 거기서 짜파구리에서 또 김정숙, 아 이거예요. 제가 대파를 갖다 이연복 씨한테 들어서 대파를 듬뿍듬뿍 썰어놓은 다 웃어가면서
파안대소.
파안대소에 가면서 그 순간 2월 19일 날 드디어 이제 우리가 보면 사망자 한 명 나고 우한폐렴 때문에 막 퍼져나가기 시작한 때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때 그렇죠.
어제가 아주 뭐 전환기가 되는 때였고, 지금 현재 그 오늘 21일 확진자가 204명, 5시 현재 명.
네. 네. 5시 현재입니다. 예, 네.
이거 뭐 200명이니까 지금 뭐 얼마까지 늘어날 수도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어제가 아주 기폭제가 되는 날이었는데 신천지교회에서 사망자도 코로나 19로 발생한 그날.
그렇습니다. 네네. 네. 아니, 우한폐렴이라고 그래. 무슨 코로나19야, 그건.
근데 그 이연복 셰프를 왜 이렇게 끌고 다녀, 그 여자분은.
네. 글쎄.
지난번 무슨 장에 뭐 장 보러 가는데도 무슨 대한민국 최고 셰프를 왜 지뭐 똘마니처럼 끌고 다니냐고. 그리고 그 우리가 아카데미 4개상을 탄 거는 노벨상을 서너 개 한꺼번에 탄 셈이나 마찬가지니까 축하하는 걸 그렇게 우리가 뭐 또 탓할 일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이 국민적 지금 역병이 지금 돌아가지고 지금 온 국민들이 긴장하고 있는 판에 그래.
네. 네. 아유, 그렇죠.
아니 짜파구리하고 걔들하고 먹는 건 좋다 이거예요. 그러나 사진 같은 거는 좀 절제된 사진으로 내보낼 수 있는데 파안대소. 그러니까 북한 애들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삶은 소대가리 앙천대소 할 일이라고, 이거 파안대소하고 앙천대소하고 연결되는 겁니까?
그런데 파안대소가 앙천대소 할 일이 또 있었습니다.
뭐 있습니까?
어제 2월 20일 오후 5시 28분부터 6시까지 32분 동안 문재인 대통령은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에게 전화를 걸어서 참 웃기지도 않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그 나라 위해서 외교하시는데 웃기지도 않는 건 좀 너무하고. 근데 이 또 청와대가 브리핑을 했는데 시진핑 주석이 대통령님이 전화를 걸어와 위문과 지지를 표해 주셔서 깊이 감사하다고 얘기를 한 게 또 지가 건 거야.
네. 네. 네.
무슨 시진핑이 뭐 감사의 뜻을 표하는 게 아니고, 아니 우리 국민들 지금 어제 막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그 마당에 중국 청년들이 지금 시진핑 물러나고 데모하고 있어요.
네. 네. 예, 예.
근데 어디다 대고서 무슨 뭐 감사하고, 아니 뭐가 감사해 시진핑한테?
어?
시진핑한테 뭐가 감사해?
근데 어제 뭐 나중에 찬찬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핵심은 뭐냐 하니까 이겁니다.
응.
지금 문재인 대통령 머릿속에는 오로지 모화사상, 중화사상, 4대 사상, 그리고 어쨌든
아니, 틀렸어요. 정은이.
이렇게 들어봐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큰 형님이 좀 나서서 우리 정은이 좀 도와주자 그 얘기입니다.
네.
왜냐니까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라 청와대 강민석 대변인, 중앙일보 기자 출신이죠. 이 얘기입니다. 두 정상은 한반도, 갑자기 한반도 문제가 왜 나와?
그러니까, 이 앞에 우한폐렴 가지고 얘기했다는 게 한 3분의 2, 아니, 한 페이지 하고, 4분의 3 하고, 뒤에 뭘 붙였는데, 문재인 선생이 전학 온 이유를 강민석 씨가 대변인이 상세히 밝혔습니다.
4분의 3. 네. 예.
그거 읽으십시오.
제가 대신 읽겠습니다.
예.
두 정상은 한반도 문제와 관련 가장 급선무가 북한과 미국의 대화 재개에 있고 북미 양측이 서로 의견이 다른 부분을 봉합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남북 협력이 이루어진다면 북미 대화를 촉진하는 선순환이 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시 주석의 방한 문제와 관련 올 금년 상반기 방한을 변함없이 추진하기로 하고 구체적인 시기와 외교 당국 간에 조율하기로 했습니다. 핵심은 결국 지금 지금 북한 이러는데 북한 좀 도와줘야 되는데 미국을 움직일 사람은 너밖에 없지 않느냐, 진핑 형.
강민석 씨가 뭔 소리를 엊그제까지 근무했던 중앙일보의 그 얘기에 대해서 중국 측 반응을 보였네.
예. 네. 네.
강민석은 뭐 금년 상반기 방안을 변함없이 추진하기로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중국 외교부는 방한은 전염병 승리 뒤에 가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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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건 뭐야?
네.
아니 뭐야? 상반기 뭐 방한하기로. 근데 왜 이렇게 저 중국한테 시진핑 바지가랑이를 잡고서 국민들은 좀 쓰러져 가는데 저 역병 창궐에 대해서 지금 그 바짝 긴장하고 전국적으로 지금 확산이 되어가는 상황인데 짜파구리 끓여가지고서 이연복 셰프한테 받았다고 대파 짜파구리 만들었다고 여사 자랑하는 걸 막 또 시중에 퍼드려 나르고, 그리고 또 무슨 시진핑한테 갑자기 또 전화를 걸어가지고서 이 와중에 뭐 이번 상반기까지 와달라고 그렇게 매달리는 이유가 뭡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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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난 그게 궁금해.
매달린 이유요. 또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응, 응, 응,
오로지 지금 머릿속에는 이제 북한이 지금 김정은이 진짜 사면 초과입니다.
응,
중국하고 국경 폐쇄를 갖다가 이미 1월에 했잖아요.
네,
북한은 1월에 이미 국경 폐쇄를 했습니다.
네.
자, 국경 폐쇄 22일인가 1월 22 예, 국경 폐쇄했습니다.
그렇죠. 1월 또 폐쇄, 1월 20일 날 국경 폐쇄했죠.
그래서 사실 북한 입장에서는 외부와 특히 유일한 생명줄이랄 수 있는 중국과의 그걸 끊어가면서까지도 우한 폐렴의 북한 내 도입을 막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먹고 살기 깝깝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문제, 이 북한 문제를 풀어주기 위해서 진핑 형이 좀 나서라. 플러스 진핑 형 좀 어렵더라도 3월이나 4월 초순경쯤 방한해 주신다면은 쇼쇼쇼 한번 하시면은 이래, 아예 못 버린 거예요.
쇼쇼쇼. 정은이 저 판문점 오라 그러고. 아직도 그 미련을 못 버린 거야?
그러면 어쨌든 우리 총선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백골낭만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저 비록 작은 나라의 대통령이지만 제 얘기한 얘기 아닙니다. 문재인 씨가 한 얘기입니다. 문재인 씨가 2017년 12월 15일 베이징 대학 가서 뭐라고 그런 줄 아세요? 중국의 높은 산봉우리가 주변 봉우리와 어울려지면서 더욱 높아진다. 그 다음 말이 한국 작은 나라지만은 중국이 꾸고 있는 중국몽과 함께 할 것이다. 자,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큰 형님인 4대 하는 거예요. 4대 하면서 이 문제를 좀 풀어서 당신이 저 미국 좀 돌려 움직여라.
그게 2018년 1월에 이제 저 뭐 문재인이 말하는 이제 평화 쇼쇼쇼를 2년 동안 한 거 아니에요?
네.
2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체코 가서 어디 뉴질랜드 가서 했던 게 뭡니까? 유엔 안보리 제재 좀 풀어주세요.
네, 네.
근데 2년 동안 뭐 뉴질랜드 갖고 뭐 여성 총리한테 뺨 맞았잖아요.
그렇죠.
비핵화 먼저다. 그럼 EU 가서도 뭐 그냥 뭐 각설이 어디 뭐 장날마다 타령하듯이 2년을 각설이 타령하고 곱사춤 주고 전 세계를 다 돌아다녔는데 거기도 다 맞았어.
프랑스 대통령한테 뺨 맞았죠. 네. 마크롱한테도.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유엔 신년사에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신년사에서 말씀하신 무슨 뭐 개별 관광, 비자 방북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도 유엔 안보리 제재가 풀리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게 좀 명확해진 거야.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이 이제 소대가리 뭐 이제 뭐 꼴도 보기 싫으니까 2월 말까지 늦어버린 거 치우고 우리는 알아서 한다고 하니까 이 양반이 속이 탄 거야. 강경화 이 여사는
네.
거의 뭐 저 마이크만 잡으면 저 시진핑 뭐 상반기 방북을 했는데 지난 15일 날 독일 그 뮌헨에서 열린 그 안보에 갖고서 중국 왕이 만나가지고 뭐 저 상반기 좀 와주세요 그러더니 또 지난 며칠 전에 어디 가갖고도 뭐 기자들이 마이크 대니까는 뭐 상반기 방안을 계속 추진하고 있다 또 이렇게 설레발을 풀고 그러더라고.
네. 네.
이게 정은이가 진짜 그 수석 대변인은 잘 둔 거예요.
참 보면.
지금 3년 차에 들어가고는 이제 시진핑이를 잡고 그 유엔 안보리 제재 풀어가지고 금강산 개성공단 좀 하고 북한하고 정은이하고 트럼프 이제 관심 없다. 선거 때까지 대선 때가 안 한다 그랬는데 그것 좀 붙여달라고 또 부탁하고.
네. 그거예요. 아까 말씀 잘하셨습니다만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얘기했잖아요. 11월 대선 때까지 관심 없다. 얘기했더니 지금 한 얘기 이겁니다. 문 대통령은 남북 협력이 이루어지면 이게 뭐게 개별 관광 아니에요. 남북 협력이 이루어진다면 북미 대화를 촉진하는 선순환이 될 것이니까 이것 좀 어떻게 우리 시진핑 형님이 미국 좀 설득해줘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은 어제 뭐 대통령이 이 우한폐렴 확산에 대해서 뭐 좀 또 평소에도 뻥을 워낙 세게 이게 했잖아요.
네. 네.
뭐 경제와 뭐 방역을 동시에 두 토끼를 잡겠다는데 경제 다 때려잡은 사람이 뭐 잡기 뭘 잡아.
잡았네.
이게 지금 그 우리 애청자 분께서 대구에 있는 애청자분께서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네. 한번 참 띄워올리, 한번 보십시오.
1월 15일 날 우한 바로 위에 있는 저 성에서 학생들 1,000명이 지금 대구를 방문해, 대구를.
이렇게 이제 보면은 허베이성의 우한은 여기고요.
나.
그 다음에 지금 이번에 1,000명이 온 사람, 학생들, 어린 학생들이 온 데는 바로 그 우한에서 멀지 않은, 그러니까 하남성이라고 그래요. 허난성. 허난성 애들이 온 거예요.
그 1월 15일 날 인천공항 들어와 가지고서 그 KTX 하고 해가지고 저 대구 가가지고 이제 1,000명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저 우한 폐렴 발생 공식 확정된 것이 1월 8일이에요.
네. 네. KTX 타고. 네. 네. 예, 예.
1월 8일.
여러분 놀라셨죠? 우한 폐렴이 대한민국에서 공식적으로, 괴질에 걸려서 어쩌고 저쩌고 발표한 게 1월 8일입니다.
그런데 1월 8일인데 우한이 무창과 한구를 합쳐놓은 게 이제 우한인데 거기 바로 뭐 몇백 킬로 떨어져 있는 지역에 있는 아이들이 1,000명 왔다 가고 그런데 또 2월 9일 날에는 광동성 방문했던 사람이 그 이게 또 우리나라 사람이 또 확진이 됐는데 이 우한의 그 허베이에 다녀왔던 사람들만 격리 조치하지 격리 조치 안 했던 거예요.
그렇죠. 우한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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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이것도 그 누구야 이번에 새로운 대사놈 제2의 위안스카이로 불리는 이 녀석은 와가지고서 입국 금지 조치돼.
싱하이밍. 싱하이밍.
우리가 그렇게 제한적으로
네.
강경화, 문재인이 시진핑 상반기 방북 더 좋으면 4월 총선 전에 방북해서 정은이하고 생추하고 가서 뭐 우리 뭐 시진핑 주석과 우리 대통령은 김정은 평화 프로세스의 진전을 위해서 앞으로 모든 걸 다 하기로 했다.
네. 네. 네.
이 불화 한번 풀라고 온 걸 다 걸어놓으니까 이렇게 척척척 진전했는데도 외국, 중국 오염 지역에서 오는 사람들을 하나도 못 막은 거예요.
네. 못 막았어요.
지금 제 아는 분이 중앙대학교에서 서울중앙대학교에서 구내식당을 하시는데 중국 학생들이 3,000명인데 이번에는 예전에는 개학하기 좀 전에 밀려서 오는데 벌써 한 달 전에 다 들어왔다는 거야 벌써.
네. 예, 예. 당연히 학생들 입장에서는 중국이 두렵거든.
중국이 무서우니까. 그럼 7만 명의 학생이 들어온 거는 지금 이건 어떻게 막을 거니까 이 문재인 대통령 머릿속에는 짜파구리 만들어가지고 뭐 이거 기생충하고 했다는 거 아 파내서 그 홍보 좀 하고 저 시진핑 주석한테 전화 걸어가지고서 참 여러 가지로 뭐 애쓰시고 참 지지를 표명하고 뭐 감사합니다.
네. 네.
뭐 임상 경험을 더, 임상 경험 하루에 100명씩 죽어나 자빠는 중국에서 지금 무슨 임상 경험을 받아.
야, 참 이 사람 정신 나간 사람인데 그거 하고 어제는 또 시진핑한테 전화 걸어가지고 김정은이 또 봐달라고 그 타령을 하고 있었네.
예. 네.
하하, 참.
근데 그래도 참 우리나라 우리 김 시장도 언론 기자 출신이지만은 이 강민석이가 쓴 이 저 보도자료를 놓고 <clears throat> 김정은이 봐달라고 얘기했다는 부분을 지적한 언론이 없어요.
나. 그럼 너무 다 알려진 사실이라. 근데 이렇게 국가가 정말 위난 지급의 상황에 있는데도 정은이 사랑은 흔들리지 않고 가고, 정은이 짝사랑이, 이 정은이 스토킹이지.
네. 스토킹이죠.
정은이가 이 더러운 놈 그냥 발길로 밟고 그냥 침 뱉고 소대가리 앙천대소라고 그렇게 욕을 해야 되는데도 정은이 살리겠다는 이 지금 악착 같은 마음은 이거 뭐예요?
네.
근데 좀 설명 좀 해줘 봐봐 이거.
차마 이 얘기하면은 또 이해찬 씨가 국가원수 모독죄 있지도 않은 법 갖고 거들먹거릴까봐 얘기 안 합니다.
아, 이게 정말 뭐 얼마나 웃겨요. 중국 청년들이 지금 시진핑 대응 잘못했다고 지금 수천 명이 죽어나자 빠졌는데 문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대.
네.
한국도 코로나19 퇴치에 중국하고 운명을 같이 하게 된 거야.
네.
잘 됐네 뭐. 총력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양국의 정보 공유 및 공동 대응 협력을 기대한다.
네.
지금 하루에 100명씩 사망자가 생기기는 중국이 무슨 여력이 있다고. 중국은 많은 임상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정보를 방역 당국과 공유해준다면 퇴치에 도움이 될 것이라. 이거 무슨 어디 가가지고 뭔지 삽질을 해도 그렇지. 많은 임상 경험을 그러면 지금 7만 명 확진자 생긴 게 많은 임상 경험이야? 의료진이 지금 수백 명이 죽어나자 빠진 나라에 무슨 정보를 제공해 지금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되냐고.
김 실장, 김 실장. 전 세계에서 좀 우한 폐렴에 가장 많이 창궐한 나라가 어디예요?
중국.
두 번째.
공동 운명체인 한국이지 뭐.
애청자 여러분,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지금 확진자 수가 두 번째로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라든지 제반 선진국에서 자칫하면은 한국을 블랙리스트에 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 대만을 포함한 여러 나라에서 1단계 여행 공보 지역으로 우리를 지정했어요.
네. 네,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카자흐스탄에서인가는 우리 교류가 많으니까 그 도착한 이후 2주간 의사의 연락받고 건강 상태 체크한다라는 각서 쓰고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한국 사람들이.
그럽니다. 앞서도 우리 저 김영관 시장이 소개했습니다만 1월 이미 15일, 1월 15일 1000명이 넘는 바로 우한 바로 위에 있는 허난성 학생 1000명이 아마 대한민국을 휘젓고 들어가 다니고 있고 지금도 이미 7만 명 중국 유학생 중에 3만 5천 명이 들어와 있습니다. 한 달 전부터.
이거 우리 대구 1월 15일 상황은 우리 애청자님이 사진 보여줬으니까 아는 거지.
이거 어떡하렵니까?
다른 지역에 돌았던 관광해서 돌아다녔던 사람들은 어떻게든 문재인 대통령의 한중 운명 공동체론 그리고 정은이 살리기 위해서 시진핑을 불러와야 된다는 그 강박관념 때문에 그 사람들의 안전은 안중에도 없었던 거예요.
네.
뭐 길게 얘기하면 뭐해.
그렇습니다.
욕 튀는 거지.
다시 마지막 이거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문재인 대통령 머리를 갖다 지배하고 있는 것은 한국은 작은 나라지만 중국의 꿈과 함께 할 것이다.